야, 오늘 절교여행이야? 아니, 이 찍고 있... 아니, 오늘 왜 멋지게 왔어?
그렇지.
아.
난 니네랑 못 놀겠어.
야, 나 왔잖아. 야, 나는 바로 왔어.
아, 박수지 진짜.
내가 넣어줄 테니, 야, 이거 내가, 야, 이거 넣어줄 테니까 수박.
뭐라 할 말이 없다. 어? 응.
이거 종이 가방 좀 버리자.
아니, 지금 내가 들게.
<laughs>
주세요. 와, 맛있겠다. 안 내면 진 거 가위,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아, 가위가위보. 뽀, 뽀.
가위가위보.
일, 이빠, 삼빠, 수박 꼴찌.
골라. 근데 다 거기서 거기 아니야?
뭔데? 그지? 뭐라 하는데 깜짝이야.
안녕.
어?
도착! 도착! 이렇게. 아, 선글라스 필수네. 야, 일로 가. 백년.
아, 공개밥 따로 시켜야 되나? 안 나오네. 아, 예뻐. 솔로 연애원 해야겠다, 나.
해봐. 응.
야, 나 솔로 연애원 할래. 우와, 신기해. 안 되는데? 어, 된다. <laughs> 네? 과연.
생각보다 길다.
과연. 이렇게 귀찮은데 이렇게 길면?
음.
너무 긴데? 계획에 다소 차질이 생기면? <laughs>
아, 뭔데?
별로라?
별로 안 좋잖아.
오. 이거?
연, 연 맞잖아.
어.
아니, 내가 도와줄게. <laughs> 찢었어.
가자.
낭만이 없다. 아, 싫어, 개구리.
가자.
야, 여기 시원하네.
여기다 바로.
좋네.
이곳이다.
시원해.
이게 뭘까? 뾰로롱. 야, 그래서 나갈 때 다 쳐다본 거 아니야?
갖다 놓고 올게.
음. 개빨리 나왔어.
어, 와가지고. 이거 안 샀어.
그럼?
나 부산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서 이거 샀어.
아니.
아니, 저게 뭐 <laughs> 무서워요.
아니, 괴물 아님? 삼천 원짜리.
이거 한 개 주세요.
네.
네. 가자. 야, 김이라 설마? 와씨. 가지러 또 가야 돼? 아니면 갖다 주고.
가져다 줘. 와, 너무 예쁘다. 짠. 영상에 소리가 녹음이 되지 않아서 제가 대신
야, 여배우다, 여배우. 야, 좋네. 호텔. 야, 수영장 있네.
운영 안 한다고.
아니, 가서 구경만이라도 가보자.
네. 부루마블.
객실 번호는 천사백이 호고요.
수박 오래 살았다, 그지?
몇 층이세요?
어, 맞는 것 같은데. 진짜 열성적이다, 열성적. 야, 이거 그리고 조금만 이렇게 하잖아? 이거 봐. 대박이다. 야.
여치 죽지 마.
<laughs>
아, 쟤 만취했네.
야, 롯데시네마도 있네. 카드 경주.
어디 봐. 뭐해? 인생은 어떻게 살아야 돼요? 어.
웃지 말고 제발 옷 좀 입어.
십 분만 있다가 십 분 있다 나가자. 아, 인생은 어떻게 살아야 되지? 맨날 고민이네. <laughs> 왜 저래요, 씨발. 어?
너무 철학적이야.
아니, 명태 진지해요, 근데. 음. 왔다, 왔다, 왔다.
어, 그치.
가자. 아니, 이런 것까지 찍어. 안녕하세요.
우와.
어, 예쁘다, 근데. 도넛? 응? 우와. 자라가 아니고 쟤네 이름 뭐지? 두꺼비인가? 아니, 쟤네 이름 뭐지? 아, 거북이.
응.
하나, 둘, 셋.
엄마.
잠깐만. 잠깐 열려 다시. 하나, 둘, 셋. 야. 야, 진짜 이거 내가 쇼, 쇼가 하는 게 아니야.
야, 너 가만히 있어봐요. 어? 왜 이러지?
야, 됐다.
앞 때문에.
너무. 짜라짜라라. 짜. 어, 맛있는 냄새. 장난 아니잖아. 먹어보자.
근데 숟가락 왜 안 줘?
어?
제가 오늘 먹보 일 등입니다.
진짜.
축하해주세요.
자, 클리어. 어머! 자라가 있네. 자라야. 붕어야.
아, 짜증나.
붕어야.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삼십만 원입니다.
아씨.
어깨로. 어, 어, 어. 나도 올려. 나도 올려.
무덤이? 야야야야야야야! 네. 우와.
찐이실게요. 참 미련하다. 정말 미련하다. 울어?
해가 됐어. 어머야.
어, 뉴진스다.
가자 가자.
짭진스다!
아씨.
어, 이렇게 세로로 찍으면 안 되죠?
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어. 마음이 너무 평온하다.
하트 한번 해줘.
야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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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래.
네.
깨졌어. 될까 나는 해가 될까. <laughs> 저희 가실게요. 해가 될까.
네.
<laughs> 자, 컷.
재밌겠다요.
부루마블.
티니핑.
음.
모수리. 앞에는 유지.
진이야. 진이야, 불 반만 켜줘. 진이야.
아, 진이.
진이야.
제가 더 고맙죠.
아니, 저 새끼 뭔 소리예요? 진이야?
제발 살려줘.
오이로 찍어줘.
고추장. 우와.
예쁘게 장난 아니네.
영수증 필요하신가요?
괜찮아요.
음, 약간 우유 생크림.
맛있냐?
아, 편의점 이렇게 없어. 나 백현우다.
창피하네. 수자야.
아, 외모지상주의 너무 힘드네.
진수가! 여기도.
가자.
잘 가, 수지. 잘 가.
어, 이렇게 세로로 찍으면 안 되죠?
네.
죄송합니다.
어, 뉴진스다.
뛰어야지 뭐.